여러분, 제가 그토록 바랬던 사실적시 명예훼손 폐지, 그거를 민주당에서 재발의를 했습니다. 예! 지금 민주당이 앞으로 뭐 별일이 없는 이상 5년 동안 이제 집권을 하겠죠. 근데 민주당이 이제 언론 개혁을 이제 시도를 하고 있고 그게 착착착착 너무 잘 돌아가고 있어요. 반대하는 사람들도 거의 없고 의석수도 뭐 압도적으로 민주당 쪽이 많기 때문에 아마 원하는 대로 흘러가고 있고 지금 생각보다 굉장히 모든 면에서 빨리빨리 흘러가고 있어요. 그리고 또 여러 가지 그 여론도 너무 좋고 이재명 대통령의 지지율도 굉장히 높기 때문에 과반을 넘고 있기 때문에 아마 이 사실적시 명예훼손법 폐지도 빠르면은 몇 개월 안에 통과가 되고요. 그리고 길어도 몇 년 안에는 아마 폐지가 될 것 같습니다. 박주민 국회의원이 이제 주도적으로 그거를 폐지를 하려고 이끌어 가시는 것 같은데 그분도 말씀하시더라고요. 지금 거의 대부분 모든 선진국에서 사실적시 명예훼손법이 있는 나라가 없다고. 이거는 죄인들, 그런 범죄자들, 그런 악마 같은 사람들을 위한 법이기 때문에 지금은 저희 나라가 이제 후진국이었기 때문에 그런 사람들을 보호하려고 이런 법이 존재를 했지만은 이제 선진국으로 점점 가야죠. 코스피도 5천으로 가고 이제 후진국의 알을 깨고 선진국으로 이제 나아가고 있기 때문에 언론개혁은 할 수밖에 없고, 언론개혁은 뭐 100%, 이거는 뭐 100%예요. 그 언론개혁의 베이스에 무조건 사실적시 명예훼손법 폐지가 베이스가 안 되면 언론개혁을 할 수가 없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아무리 길어도 몇 년 안에는 무조건 폐지가 될 것 같습니다. 그때 얼마나 많은 그런 범죄자, 그런 악마들이 착한 척하는, 막 입으로는 막 하나님, 예수님, 그 범죄자들, 악마들이 자기를 포장하기 제일 좋은 방법이 뭔지 아세요? 하나님, 예수님 이용하는 거예요. 그래서 연쇄살인범이 그 감옥 가면은 거기서 성경 본 다음에 아, 나는 회개했다고 하면서 난 이제 착한 사람이라고, 난 주님이 나 용서해줬다고 막 그런 장면들 나오잖아요. 악마들이 자기를 포장하기 제일 좋은 방법이 종교를 이용하는 거예요. 하나님을 이용하는 거고. 근데 그런 사람들을 고발을 했을 때 사실적시 명예훼손죄로 고소를 당하니까는 말을 할 수가 없었단 말이에요. 하지만 이제 그런 사실적시가 폐지가 되면은 이제 얼마든지 얘기할 수 있어서 이제 앞으로 범죄자, 사기꾼, 그런 악마들이 평생 숨어 살아야 되는, 평생 죄인이라는 그 주홍 글씨를 이마에 박고 살아야 되는 선진국으로 가는 첫 스타트가 이제 곧 시작됩니다. 너무 기대가 됩니다. 얼마나 어마어마한 진실이 터질지 기대해 주십시오.